이제 이사야 말씀 거의 끝나가고 있는데요. 어, 오늘 본문에서는 새하늘과 새 땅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본문이 처음 등장하는 부분입니다. 이 동일한 표현이, 개념들이 나중에 신약 성경에서 어, 베드로 후서에 그리고 요한계시록에 다시 발견되죠. 특히 요한계시록에서는 그 마지막 이십일 장에서 이 새하늘과 새 땅의 모습을 훨씬 더 구체적으로 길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의 새하늘과 새 땅은 인류 역사의 제일 마지막 사탄과 교회의 커다란 영적 싸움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백보좌 심판이 끝난 다음에 펼쳐지는 세상의 모습이라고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새하늘과 새 땅은 종말론적 차원의 영원한 세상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도 그러한 관점으로, 종말론적 관점으로 이해하는 것이 맞을 텐데, 어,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난제라고 이렇게 표현되는 부분들이 성경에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 하나 또 여기죠. 일단 가장 이십 절 말씀이 좀 문제가 되는데요. 이십 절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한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일이라. 이렇게 쓰고 있어요. 백세에 죽는 자는 젊은이라 할 것이다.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일이라. 어쨌든 새하늘과 새 땅에 죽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 말씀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하는 이 부분과 정면으로 부딪히는 말씀처럼 보입니다. 요한계시록에는 분명히 거기에 모든 사망이 사라지는, 죽음을 경험하지 않는 세상이다 라고 하는데, 여기는 백세 죽는 자, 뭐 이런 죽음이 있고 있는 것처럼 얘기를 합니다. 이 부분을 주석할 때 주석가들이 정말 천차만별입니다. 신학적인 관점에 따라서 굉장히 천차만별로 서로 다른 이야기들을 합니다. 일단 그 전천년주의자라고 있잖아요. 예수님의 재림 이전에 천년왕국이 공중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래서 이 그렇게 믿는 전천년주의자들은 이 말씀이 최종 심판 후에 이루어질 완성된 천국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최종적인 심판 있기 전에 공중에서 임할 그 천년 왕국에 대한 묘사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그때는 아직 최종적인 심판이 이르지 않았기 때문에 공중에 사람들이 휴거당해서 올라가서 예수님과 함께 살게 되는 그 천년 왕국에서는 이렇게 죽음도 있을 것이고, 하나님의 저주도 여전히 남아있을 것이고 그 천년왕국이 끝나서 예수님이 두 번째 재림을, 정확하게 말하면 초림, 재림, 천년왕국, 또 그 다음 또 재림, 지상으로 재림하시게 되면은 그때서야 이제 비로소 완벽한 영생의 세상이 펼쳐질 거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이해하면 오늘 본문의 내용과 요한계시록의 내용이 딱 들어맞습니다. 다만 문제는 다른 성경에서 그런 이론을 뒷받침할 수 있을 만한 증거를 찾기가 좀 힘들다는 게 제일 큰 문제죠. 자, 이 오늘 본문에서는 앞뒤 문맥은 전부 다 새하늘과 새 땅, 영원한 세상을 얘기하는데 요 구절만 천년왕국을 이야기한다는 것이 쉽게 잘 납득이 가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캘빈 같은 이들은 철저하게 모든 예언자들의 예루살렘을 교회로 해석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캘빈 같은 사람은 이 말씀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승천 이후의 교회 이야기라고 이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백세가 못되어 죽는 것에 대한 얘기는 그냥 교회 성도들에게 일어나는 일이다라고 이해하는 거죠. 거듭난 성도들의 이야기. 그게 오늘 이 읽은 본문 전체에 대한 이야기라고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캘빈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성도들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장수의 복을 누릴 것이고, 혹시 교회 안에서 그렇지 못한 자들이 있다면 그것은 자기들의 죄 때문일 것이다라고 이렇게 해설을 하는데, 우리들이 체험하는 현실과는 너무 좀 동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건지는 알겠지만 그렇게 잘 쉽게 이해는 잘 안 되고요. 어떤 이들은 본문의 이 말씀이 정말 그 또 본문의 이 말씀이나 요한계시록의 이 말씀이 예언자들의 언어이기 때문에 시적인 표현이다 이거죠. 이것을 꼭 생물학적으로 혹은 의학적으로 수리적으로 꼭, 꼭 백세 생물학적인 죽음 꼭 그렇게 엄격하게 따질 수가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가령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온 아담 같은 경우는 구백삼십 세까지 살고 죽었어요. 그렇다면 아담은 자신의 구대손 라멕의 시대까지 함께 사는 겁니다. 이 노아의 홍수를 경험하지 않고 그 직전에 죽은 것이죠. 그런, 그런 사람들의 시대가 족장시대 이전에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거의 천년 가까이 살면서 수명이 점점 줄어듭니다. 말하자면 오늘 보면은 그런 시대로 다시 회귀하게 될 거라는 얘기인데, 그런 시대라면은 뭐 사람이 백 세에 죽는다면 정말 어린 나이에 죽었다, 안 됐다라고 말할 만하지 않는가라는 것이죠. 또 그런 시대라면은 영원한, 성경에서 말하는 영원한 생명이 꼭 긴 생명이 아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것은 하나님께서 누리고 계시는 하나님 차원의 생명을 누리는 것이다. 그게 성경적인 개념의 영생이다라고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데, 그런 관점에서 보자면은 천년 살고 죽는다는 것이 영원히 산다는 것과 뭐가 다른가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우리들이 아마 좀 답을 찾기는 좀 힘들 그런 문제 같습니다. 이십일 절 이후의 말씀을 보면요, 새하늘과 새 땅에서의 삶을 놀랍게도 매우 구체적인 물질적인 삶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새하늘과 새 땅에서 성도들이 여전히 집을 짓습니다. 그리고 포도나무를 심고 농사를 짓습니다. 말하자면 노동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들의 노동은 죄 많은 현세의 삶과는 달리 그 수고가 헛되거나 생산된 것이 뺏기고 재난을 당하는 일이 없게 됩니다. 전쟁이 없고 다른 사람을 서로 상하게 하는 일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뿌린 대로 자기가 거둘 수 있는 복이 주어집니다. 이런 말씀은 많은 성도들에게 좀 당혹감을 불러일으키죠. 많은 성도들이 천국 하면은 그냥 구름 위에 둥실 떠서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 그냥 계속 찬송만 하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성도들이 이런 새하늘과 새 땅에서의 이런 노동의 모습에 대해서 진지하게 받아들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분명히 성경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피조 세계를, 물질 세계를 긍정합니다. 예수님께서 물질적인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성경은 굉장히 강조하고, 또 그것을 부인하는 것은 적그리스도의 영이다. 예수님께서 몸을 입고 오신 것을 부인하는 것은 적그리스도의 영이라고 가르칩니다. 또 예수께서 사람들이 먹고 마시는 빵과 포도주를, 그 물질적인 빵과 포도주를 축복하시면서 거룩해 하신 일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은 새하늘과 새 땅이 지금과는 다른 종류지만 여전히 물질적인 세상이다. 그곳에서 여전히 인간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으로서의 노동을 기쁨으로 즐겁게 계속하게 될 것이다 라는 이런 본문 말씀은 성경 전체의 메시지와 일맥상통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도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그 보좌 주위에 둘러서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을 하면서 사-, 살아가겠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죠. 또 이십사 절 이후의 말씀 보면은 새하늘과 새 땅은 하나님과 피조물이, 그리고 피조물과 피조물들이 서로 완벽한 화합을 이루면서 화평을 누리는 샬롬의 세상으로 묘사됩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으면서 기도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말을, 하나님께 사람들이 말을 하는데 그 말을 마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말하자면 우리들의 마음속의 모든 생각과 계획들을 하나님께서 미리 알고 계시고 또 우리들의 마음의 생각과 계획들이 전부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것이 되어서 우리가 바라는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지는 겁니다. 피조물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완벽한 교감이 이루어지고 우리 모든 사람들이, 성도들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게 될 거라는 말씀입니다. 이십오 절 말씀 보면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라고 했습니다. 그 새하늘과 새 땅에서도 이리나 사자나 심지어 뱀 같은 것이 사라지지는 않습니다. 모두 함께 살아갑니다. 다만 이리나 사자가 예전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일은 없고요. 다른 피조물들을 괴롭히는 일은 없습니다. 뱀은 여전히 에덴 동산에서의 저주를 받은 그 모습 그대로 땅을 기어다닙니다. 하지만 그 모습 그대로 모든 것이 만족스럽고 모든 것이 평화로운 그런 세상의 모습입니다. 아무도 타인을 해치지 않습니다. 아무도 서로에게 상처 입히지 않습니다. 내 마음에 들지 않은 자라도, 나와 마음이 통하지 않는 자라도 얼마든지 화평을 이루면서 함께 샬롬의 세상을 살아갑니다. 그것이 이사야가 본 새하늘과 새 땅의 환상이고요. 나중에 베드로 사도가 또 요한 사도가 본 환상의 모습과 너무나도 일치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육십오 장 전체 말씀의 문맥에서 읽어보면 그 이미지가 좀 달라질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앞부분에 말씀하시기를 너희 이스라엘이 나한테 너무나 불순종하고 나를 찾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서 너희들은 나는 너희들보다 거룩하다라고 사람들과 금긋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으니까 내가 너희들이 아닌 이방인들에게 내 모습을 드러내고 이방인들로 하여금 나를 찾을 수 있게 하겠다. 그래서 이방인들을 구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너희들의 그 끔찍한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너희들을 징계할 것이지만 너희들을 완전히 진멸하지는 않고 너희들 안에 거룩한 씨앗들을 남겨두어서 그들을 통해서 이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겠다라는 그런 문맥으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문맥의 말씀 속에서 정말 사람이 백 세 이전에 죽을 것인가 말 것인가, 정말 집 짓는 노동을 계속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런 거 따지는 것은 선지자가 전하고 있는 전체적인 말씀의 context를 잘 못 알아듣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십칠, 십칠 절 십팔 절에는 창조라는 단어가 세 번 연달아 등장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고 예루살렘을 창조하시고 예루살렘의 거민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창조하시겠다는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 창조한다라는 동사는 미래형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원문에 보면은 그냥 동사의 기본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말을 번역해서 세심하게 잘 번역하고 있는 것이죠. 어, 어, 엔아이브이에서는 그렇게 번역 안 하고 있지만 다른 영어 성경, 성경에서는 원문 그대로 번역하는 영어 성경에서는 I will create가 아니라 I create라고 씁니다. 그것이 예언자들의 예언의 말씀의 특징들을 잘 보여주는 표현이죠. 예언자들의 예언의 말씀은 어느 한 시대의 한 지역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은 말하자면은 과거에도 일어났고 또 지금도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말씀 속에서 창조주 하나님께서는 계속 창조하십니다. 하나님은 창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 중에 신실한 남은 자들을 통해서 새로운 예루살렘을 창조하십니다. 새로운 세상을 만드십니다. 또 초대교회를 통해서 또 새로운 예루살렘을 만드십니다. 교회를 만드십니다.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가십니다. 또 종교개혁을 통해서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새롭게 창조하시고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그 창조 사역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새로운 백성들을 만드시는 일, 새로운 교회를 만드시는 일, 새로운 세상을 만드시는 일들을 계속해 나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가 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창조의 절정을 우리들의 눈으로 목격하게 되겠죠. 그 이후에 펼쳐질 세상의 모습들을 감히 우리들의 머릿속으로 다 상상할 수 없고 그것을 미리 다 이해하고 설명할 수도 없지만 우리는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이 창조의 새 창조의 언약을 붙들고 지금의 우리들의 이 곤고한 삶들을 헤쳐나갈 뿐입니다. 계속해서 새로운 시대가 열릴 것이다. 새로운 창조가 계속해서 펼쳐질 것이다. 우리들에게 분명한 이 완벽한 궁극적인 창조의 이상이 주어졌으니 그 세상을 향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새로운 창조를 맛보며 살아가게 될 것이다. 그것이 우리 기독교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에 누구든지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우리는 계속해서 새로워져야 할 것입니다. 계속해서 창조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우리들 각자의 삶과 우리 가정과 교회 공동체에 체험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